여러분, 지금은 새벽이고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새벽 운동을 가며 가는 중. 예, 예, 예. 오늘 약속도 점심에 있고 해서 오늘도 알차게 보내볼 예정입니다. 샴팅!
안낭시에는 뭐야?
우와! 달걀 있어. 와. <laughs> 셀셀. 키키. 까르르 까르르 까르르. 얼마만이냐. 얘는 브라운. 허허허. 음. 나 다음 주에 떠난다, 제주도로.
이 주?
근데 내 일단 최소 이 주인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털복숭이다.
두두리. 한 자리 있다. 두 자리. 예. 고종숙. 팥팥달. 팝콘. 안녕하세요. 맛있어?
응.
오, 야, 꾸덕. 음, 맛있어? 별로 그렇게 스무스하지 않은데? 쑥맛, 어, 쑥맛 적당하고 고구마의 그 약간 고구마 무스 같은 맛이랑 되게 잘 어울린다. 팥, 팥맛이 되게 팥맛이 짜다. 아, 이거야?
응, 이거 맛있더라. 맛있지? 한 더 주면 안 돼?
오! 오! 오, 야, 진짜 맛있다.
다 있으니까.
넌 이거해. 넌 이거? 난 이거. 나는 친구랑 이렇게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는 게 제일 행복한 것 같아. 저 찜질 치료, 찜질 치료까지 끝나서 집 가서 이제 저녁 먹고 쉬면서 나머지 일 남은 것도 하고 그러려고요. 오늘 하루도 수고했다. 찜질 치료까지 온 나 수고했다. 바쁘다 바빠. 오늘의 샴플레이트. 닭안심 샐러드에다가 비건 얄라 피클. 절대 이것만 먹는 거 아니고 여기 또 더 있고 목이버섯도. 음. 간만에 아침 운동 안 가는 일요일에 집에서 먹는 식사인데 물 끓이는 소리. 목이버섯. 석탄 아님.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서 운동 안 가니까 뒹굴뒹굴 대다가 요가 조금 하고 그림 그렸거든요. 저 그림 작업했는데 뭐 했냐면 이거 꿍이 달력 그렸어요. 이월 달력. 블로그에 올려놓을게요. 이거 그리고 하니까 또 시간 금방 가서 아침 먹고 있어요. 지금 여덟 시 되기 전인데. 원래 운동하고 언니들이랑 밥 먹을 시간인데 오늘은 혼자 먹네요. 이것도 좋아. 비건 피클 짱맛.
음, 딜 오이 피클인데 딜향 은은히 나면서 첫 번째는 오이 피클의 그 상콤함이랑 마지막에 그 약간 맵짝함이 들어와서 약간 한국인 K 피클 느낌이에요. <laughs> 요새 제가 아침에 샐러드를 많이 먹는데 그 이유가 일단 아토피 치료 중이니까 최대한 지금 심할 때는 최대한 안 좋은 가공식품을 피하기 위해서 아침에는 든든하고 건강하게 샐러드랑 호박이랑 뭐 닭안심 이렇게 시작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스트레스가 제일 악이기 때문에 스트레스 안 받는 선에서 뭐 쌀과자라던가 건강한 빵이라던가 그런 거 아주 각, 음, 간간히 먹으면서 지내고 있어요. 본집 내려갈 때는 쉬려고 촬영도 한 개도 안 하거든요. 그때는 진짜, 음, 그때도 엄청 잘 먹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 제 인스타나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런 시기가 있어서 더 많은 것들을 감사하고 소중하게 생각하면서 보내고 있어요. 저희 엄마도 지금 진짜 엄청나게 옆에서 힘이 돼주시고 계시거든요. 식궁이 분들도 마찬가지고 제 친구분들도 마찬가지고. 근데 무엇보다 진짜 엄마한테 너무 고맙다고 말할, 말하고 싶어요. 진짜. 저는 지금 저희 엄마 옆에가 없었으면은 정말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요. 엄마 사랑해. 아, 맛있다. 아침이라 조금 잔잔스. 오늘은 희정이랑 오랜만에 만나서 점심 먹고 그 전에 찜질 치료 갔다가 음, 그럴 것 같아요. 희정이가 생일이었어가지고 너무 안 본 지 오래되기도 했고 같이 보기로 했어요. 맛있는 아침. 저 진짜 요즘 목이버섯에 너무 홀릭됐어. 겉모, 흰목이버섯, 겉목이버섯 둘 다. 저 때문에 목이버섯에 빠졌다는 분들 많이 계셔서 너무 뿌듯합니다. 음. 아토피 심해지고 나서 몰랐던 지식들을 너무 많이 알게 돼서 너무 좋아요. 제가 아토피 나아지면 제가 했던 것도 다 알려드릴게요. 맛있는 아침. 그리고 요새는 미지근한 물도 안 먹어요. 그냥 완전 따뜻한 물, 뜨거운 물 둘 중에 하나 먹는데 <clears throat> 저희 몸 온도는 삼십육 도 오 도가 넘기 때문에 미지근한 물을 먹어도 차가운 물로 인식을 할 수밖에 없대요. 그러니까 무조건 따뜻한 물을 마시는 게 좋고, 진짜 그냥 차가운 물은 몸에 안 좋아요. 무조건. 이거는 고수 토마토인데 고수향이 그렇게 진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고수를 못 드시는 분도 잘 드실 것 같아요. 약간 달달 상콤 느낌. 음. 맛있어요, 이것도.
좀 이따 봅시다. 그리고 진짜 호박에 요거트 꼭 발라 먹어, 발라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으니까. 진짜 호박에 요거트 메모 아시겠죠? <laughs> 제주 가려다가 닫아서 소이로. 음. 이거 두유 크림 리조또랑 템페 덮밥, 고햄풀. <laughs> 뭐야 저.
너무 오랜만에.
<laughs> 오. 오.
맛있을 것 같아.
음. 와우. 음. 음, 되게 고소하다.
응, 완전 맛있어.
음. 우유 느낌, 우유 같은데?
응, 그니까.
오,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음. 고소해.
맛있어.
두유 들어갔는데 왜 우유 풍미가 나?
그니까. 왜 우유 맛이 나지?
치즈, 비건 치즈.
치즈 때문인가 봐.
오, 대박.
카페 갔는데 동창이 있는 거야. 동창 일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엥? 세상에 너무
맛있네. 진짜 시키길 잘했다. 짭짤, 짭짤.
짤고. 음.
맛있어.
근데 되게 집밥 느낌.
응, 그니까. 약간 우리 그때
봐봐, 아침에 내가 한 달 내내 학원을 다녔어. 영어학원. 그래서 영어학원을 가. 강남역이야. 근데 우리 내가 바로 취업은 안 할 것 같고 아마 공부를 좀 더 하고. 어려워 너.
이것도 시켰어요. 해. 해.
아, 이 정도는 이 인 세 개는 가능이지.
이 정도는 맞아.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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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 시켰어도 어, 여기 크림이 맛있다.
크림이 찐이네.
야, 크림이 너무 맛있네.
음. 음.
음, 맛있어. 얘랑 또, 또 약간 다르네. 얘는 약간 좀.
이건 진짜 완전 우유 맛이 확 치즈 때문에.
응, 맞아.
야, 근데 이건 완전 두유의 고소함. 시금치 무슨 먹어야
학교는 있게 할 텐데 나 진짜 여기서 가본 적이 없어. 우리도 맨날 밥 먹고 그냥 빨리빨리 가. 좀 걷다가. 너무 싫어, 너무 싫어. 나도 그때 진짜 심해져가지고. 너무 빨리 해지고요. 너무 어두운 게 싫어. 나도. 근데 신기한 게 집에서는 불을 한 개도 안 켜고 있어. 나 집에서 진짜 형광등 켜는 거 싫어해. 음. 분위기가 달라. 좋지? 안정감 있다니까? 응.
<laughs> 카페 왔어. 이젠 혼난다. 눈 떠. 생일 축하합니다. 응?
너무 개망.
야, 귀엽다.
나 출근할 때 써봐.
야, 너 너무 잘 어울려.
진짜?
귀여워.